요강 세주면 돼요.
아, 또 뭔 일이샴?
아, 자. 아.
뭐야? 왜 이렇게 신났어요?
피크닉 갈래요? 나랑 한강 갈래요?
뭐예요?
아, 피크닉 갈래요?
<laughs> 엥? 갑자기 무슨 피크닉?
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람이나 쐬러 가요.
바람이나 피지 마요. 뭐래!
뭐해? 우와, 내, 우와!
뭐래!
이런 식으로 오늘 또 먼저 시작했다. 그럼 나도 flirting 하지.
Flirting이 무엇임?
개불 flirting, flirting.
아, 뭐래. 개불 내 거예요. 따라하지 마샴.
에? 개불이 니 거라는 말이 샴? 와! 우!
뭐래 진짜. 왜 저래 오늘. 낮술했어요? 왜 이래. 그리고 갑자기 뭐 피크닉이에요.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뭐 가끔씩 이렇게 머리를 좀 비워줘야 그래야 공부가 더 잘 되는 거예요.
머리에 물 누구로 가득 찼나베?
왜 그래요 진짜? 그게 아니고 그 옆집스 내 머릿속에 가득 찬 게 아니라 여기 가슴속에 가득 찬.
뭐래 진짜!
그래서 갈 거예요 말 거예요?
아니 피크닉까지 하면 이게 뭐예요?
집크닉 이거 낭만 있지 않아요? 이 정도면 뭐 꾀견 아닌가? 꾀견? 어?
아니 뭘 깨갱이에요 깨갱이게. 아니 근데 개불이 가난부리가 이런 멋진 텐트는 어디서 났담?
남자가 이 정도 텐트 하나쯤 갖고 있어야지 그게 남자지.
몰라리요.
누나 거 훔쳤어요.
갖다 드리라고요. 누나 무서워가지고 개불이 완전 혼나요. 개불이 혼나면 개불 이렇게 싹싹 썰어가지고 그거를 소주 안주로 딱 먹으면은 완전 아예 good. 오히려 좋아.
어, 누나다! 구라.
아 무섭다고요. 짜증나는 스타일이야 정말.
근데 이거 캠핑 낭만 있지 않아요? 뭐 조명빨 되게 잘 받는다 얼굴. 캠핑 왔으니까 좀 즐겨요 낭만을. 예? 저기 두 시 방향이 한강이니까 한강뷰 즐기시고, 예, 치킨, 치킨 뜨거울 때 드시고, 그리고 피곤하시면 살짝 누워가지고 저기서 푹 쉬시고, 뭐 베개 없으시면은 뭐래요? 왜, 왜 안 하는 거야?
불멍중.
왜 불이 여기 있는데 왜 나를 보는 거야? 불멍?
개불멍중.
개불. 아, 나 진짜. 아, 개불 진짜. 아, 그러면 뭐 옆집 쓰는 뭐 술 먹으면 개니까 멍멍이네. 멍멍.
왜 저래? 아 그래!
멍멍 해야지. 멍멍.
아! 아, 저 저리 저거에 비 비쳐서 개 무서워요.
멍멍. 어?
아, 참. 아, 근데 이게 뭔 피크닉이냐고요, 도대체.
맥주.
피크닉이네. 예! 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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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내가 위해서 씨. 아, 왜 이렇게 맛있셴?
아, 근데 그 샘샘 거리는 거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? 샘?
셴, 셴, 셴. <laughs> 맛이셴.
아, 받아줬어. 아.
아, 그래도 우리 캠핑 왔으니까 사진 찍어요.
아, 나 저작권 있어요. 아.
아, 빨리. 아, 빨리 앞으로 오라고요. 나만 얼굴 크게 나오잖아.
아, 원래 얼굴 커요.
아, 진짜.
아.
뭐예요? 누구길래 갑자기 끊어요?
친구, 친구.
아니 해삼 새끼라고 돼 있던데 뭐 해산물 수집가세요 혹시?
뭐 군소도 있고 전복도 있고.
아, 군소 뭐 해삼 바람피나베?
뭐래? 뭘 바람이에요. 뭐 우리 아직 뭐 무슨 사이라고 이렇게 딱 정한 것도 아니고 아예 아무것도 아닌데 뭘 갑자기 바람이에요. <laughs> 진짜 웃겨. 신경 끄심.
아, 신경을 끄라고요? 맞지 뭐, 뭐 우리가 아무 사이도 아닌 거 막 맞잖아요. 예. 신경 끌게요.
왜 갑자기 그렇게 차갑게 말해요?
아니요, 진짜로 우리 아무 사이 아니니까 신경 끄는 게 맞지. 예. 친구들 가서 통화하세요, 편하게. 음, 나 진짜로 괜찮아요. 가서 전화 받아요.
그럼 저 진짜 가요?
예. 뭐 신경 안 쓸 테니까 가세요.
갈게요.
아, 아직 안 갔어요? 친구는 무슨 전 남친이면서.
오빠, 전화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전화해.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. 연락하지 마.